미국민들의 87%가 물가 상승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내 휘발유 값이 올여름 5달러 후반에서 6달러 20센트까지 치솟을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지구촌 경제가 고물가 속에 성장은 둔화되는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에 직면하고 있다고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이 경고했습니다. 팬데믹에 미국의 결혼 건수가 전년보다 17% 급감하며 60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코로나 재확산에도 불구하고 미국민들의 3명 중 1명은 팬데믹이 이미 끝났다고 간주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민들의 87%가 물가 상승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 심리학회는 미국민들의 재정적 스트레스가 그 어느 때보다 큰 상황이라며 정신건강까지 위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민들이 돈에 대해 어떤 걱정들을 하고 있는지 박남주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미 국민들은 현재 그 어느 때보다도 돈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고 있으며 그 결과 정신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심리학회는 미국민의 87%가 물가 상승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며 이는 학회가 설문조사를 실시한 이래 최고치라 밝혔습니다. 많은 미 국민들은 생활 필수품과 휘발유값이 치솟는 것을 보며 매일 재정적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생활 필수품이니만큼 아끼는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 국민들은 돈에 대해 어떤 걱정들을 하고 있을까요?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미 국민의 57%는 저축이 충분치 않아 우려된다 답했습니다. 생활용품을 살 돈이 충분치 않다 답한 비율은 56%, 빚을 지고 있다는 비율도 48%로 절반 가까이 됐습니다. 남녀 모두 돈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는다 답했지만 여성은 스트레스의 강도가, 남성은 스트레스의 빈도가 더 높았습니다. 인종으로 나눠보면 라틴계와 흑인의 스트레스가 백인과 아시아계보다 더 높게 나왔습니다. 미 국민의 41%가 은퇴를 준비하려면 기적이 필요하다고 말할 만큼 미래에 대해 걱정스럽게 생각했습니다. 물가 상승이 지속된다면 어떻게 하겠냐는 질문에는 53%가 외식을 줄이고 39%는 불필요한 운전을 줄여 연료비를 아끼겠다 답했습니다. 높은 물가로 인해 재정적으로 얼마나 우려하고 있냐는 질문에는 37%가 매우 우려를, 39%는 일정 부분 우려를 하고 있다 답해 응답자의 대부분은 경제적 걱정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간 10만 달러 이상을 버는 고소득자들도 이미 지출을 줄였거나 곧 줄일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재정 전문가들은 미 국민의 소비가 아직 뚜렷하게 줄고 있진 않지만 신용카드 부채가 늘고 있다며 이는 저축이 줄고 빚이 늘고 있는 신호라 분석하며 그 어느 때보다 현명한 소비가 필요하다 강조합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미국 내 휘발유 값이 여름철 여행 시즌에 5달러 후반에서 6달러 20센트까지 치솟을 것으로 경제 분석기관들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는 벌써 6달러를 넘어서 올여름 정점에서 10달러까지 찍을지 예의주시되고 있습니다. 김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 미국 내 휘발유 값이 올 여름 여행 시즌에는 그야말로 고삐 풀린 고유가의 고공행진을 보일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미국 내 휘발유 값은 50개 주와 워싱턴 DC 전체가 모두 4달러를 넘어선 데 이어 하루에 4센트, 일주일 만에 18센트, 한 달 만에는 44센트나 폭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유가 급등을 초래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제 어떻게 끝날지 불투명하고 러시아 제재만 강화되는 등 악재만 다가오고 있는 데다가 미국이 올 여름 여행 시즌을 시작하고 있어 국제유가와 미국 내 휘발유값 급등은 올 여름철 석 달 동안 내내 지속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5월 30일 메모리얼데이를 계기로 여름 여행 시즌이 시작되는데 이제 팬데믹이 끝났다고 간주하는 미국인들이 대거 여행길에 나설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일 수요가 급증해 미국 내 휘발유 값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오르고 6월과 7월, 8월까지 천정부지로 치솟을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JP모간 체이스 은행의 경제 분석가들은 앞으로도 미국 내 휘발유 값이 지속적으로 올라 6월에는 갤런당 5달러 후반까지 오르고 7월 4일 독립기념일 연휴를 전후해 정점을 기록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특히 특단의 조치나 상황 변화 없이 계속 오른다면 8월에는 전국 평균 휘발유 값이 갤런당 6달러 20센트까지 치솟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고 CNBC가 보도했습니다. 그럴 경우 현재 이미 갤런당 6달러를 넘어선 캘리포니아의 경우 무려 10달러 안팎까지 급등할지 예의주시되고 있습니다. 미국민들은 현재 유가 급등으로 휘발유 값으로만 올 한 해 5,000달러를 쓰게 된 것으로 이 방송은 추산했습니다. 이는 3월에 3,800달러보다 1,200달러 더 늘어났고 1년 전에 2,800달러보다는 2,200달러나 추가로 부담하게 된 겁니다. 다만 11월 중간 선거를 치러야 하는 바이든 민주당이 연방 차원의 유가 대책을 내놓을 가능성이 있어 일시적으로 완화될 여지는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 민주당은 갤런당 18센트인 연방 휘발유세를 연말까지 면제하거나 차량당 가스 리베이트 체크를 제공하는 방안을 강구하게 될 것으로 CNBC는 예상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미국은 물론 지구촌 경제가 고물가 속에 저성장에 시달리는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에 직면하고 있다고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이 경고했습니다. 재닛 옐런 재무장관은 휘발유값과 식품 가격의 급등으로 이른 시일 내 물가를 낮추기는 어려운 상황이며 지속되는 고물가 속에 성장은 둔화되는 이중고를 겪게 될 것으로 우려했습니다. 보도에 한면태 기자입니다.
미국 경제를 관리하고 있는 전현직 최고 책임자들의 적색 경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불경기 없는 물가 잡기가 쉽지 않다. 불경기까지는 아니지만은 고물가 속에 저성장을 불러오는 스태그플레이션을 피하기 어렵다는 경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재닛 옐런 재무장관은 독일에서 열린 G7 재무장관 회담에 참석한 자리에서 기자들에게 미국과 유럽은 물론 지구촌 전체가 높은 유가와 식품 가격 때문에 고물가 속에 성장은 둔화되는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에 빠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옐런 장관은 물가는 상당 기간 계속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소비와 생산은 위축되는 이중고를 겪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옐런 재무장관은 미국민들은 최고치로 다시 급등하고 있는 휘발유 가격이 이른 시일 내 떨어질 것으로 기대할 수는 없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옐런 재무장관에 앞서 벤 버냉키 전 연방준비제도 의장은 17일 발간한 자신의 저서에서 스태그플레이션을 피하지 못할 것으로 경고한 바 있습니다. 제롬 파월 현 연준 의장은 또 불경기 없는 물가 잡기가 쉽지 않은 도전 과제라고 토로했습니다. 제롬 파월 의장이 이끄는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는 현재 물가 잡기에 올인해 연쇄 금리 인상을 단행하고 있습니다. 연준은 3월에 0.25포인트, 5월에 0.5포인트 등 두 번 합해 0.75포인트를 올린 데 이어 6월과 7월에도 0.5포인트씩 1%를 더 인상하겠다고 공표해놓고 있습니다. 올 연말에는 미국의 기준금리가 최소 3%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연쇄 금리 인상은 미국민 소비자들과 사업체들이 돈을 덜 빌리고 덜 쓰게 만들어 수요를 냉각시키는 방법으로 물가를 다소 낮출 것이 분명해 보이지만 문제는 속도가 느릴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의 소비자 물가는 3월 8.5%에서 4월에 8.3%로 9개월 만에 처음으로 둔화되기 시작했으나 속도는 예상보다는 느린 것으로 드러난 바 있습니다. 8% 안팎의 고물가가 지속되면서 연쇄 금리 인상으로 각종 이자 부담을 줄줄이 가중시켜 미국민 소비지출과 사업체의 투자와 고용만 냉각시켜 저성장에 빠지게 할 위험이 있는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재닛 옐런 재무장관은 그러나 미국 경제가 저성장을 피할 수는 없어도 경기 침체에 빠지지는 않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옐런 장관은 미국 경제가 팬더믹 불경기에서 매우 빠르게 회복된 저력을 유지하고 있고 유럽 등 다른 나라들보다는 러시아산 에너지의 의존도가 낮기 때문에 리세션만큼은 막아낼 수 있을 것으로 강조했습니다.
WKTV 뉴스 안면택입니다.
미국에서 팬데믹이 시작된 2020년 한 해 결혼한 건수가 170만 건에도 미달하며 전년보다 17% 급감했는데요. 이는 거의 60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한 겁니다. 미국에서 신고된 결혼 건수는 20년 동안 매년 200만 건을 넘었으나 2020년에는 170만 건 아래로 급감한 것으로 CDC가 집계했습니다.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휩쓸었던 팬데믹 첫 해에 미국에서는 결혼과 이혼 건수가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결혼 건수는 2020년에 20년간 유지해온 한 해 200만 건 이상에서 170만 건 아래로 떨어져 팬데믹 웨딩 블루스, 결혼 우울증으로 불렸습니다. CDC에 따르면 팬데믹 첫 해인 2020년 한 해 미국에서 신고된 결혼 건수는 167만 7천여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2019년에 201만 5,600건에 비해 34만 건 17% 급감한 것입니다. 특히 2000년 이래 매년 유지해온 한 해 200만 건 이상에서 처음으로 100만 건대로 떨어지면서 1963년 이래 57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버지니아와 메릴랜드를 포함해 50개 주 가운데 대부분인 46개 주에서 결혼 건수가 감소했다고 보고됐습니다. 하와이에서는 2020년 결혼 건수가 전년에 비해 48%나 급감해 미 전역에서 가장 많이 줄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도 44%나 줄었으며 간편한 결혼 절차로 인기를 끌고 있는 네바다에서조차 19% 감소했습니다. 팬데믹 첫 해 결혼 건수가 늘어난 곳은 4개 주에 불과했는데 몬태나와 텍사스, 알라바마, 유타 등으로 캐톨릭이나 몰몬교 등 종교적 이유가 작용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미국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 사태로 대부분의 지역이 셧다운하는 바람에 밖에 나가지도 사람들이 대규모로 모일 수도 없었기 때문에 대거 결혼식을 미룬 것으로 분석됩니다. 팬데믹은 미국에서 결혼뿐만 아니라 이혼 건수도 급감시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 이혼한 건수는 팬데믹 첫 해인 2020년 63만 건으로 CDC는 밝혔습니다. 이는 2019년에 74만 2,700여 건에서 11만 건 이상 줄어든 것입니다. 미국인들의 결혼은 팬데믹이 완화되고 셧다운이 풀리면서 2021년에는 다시 늘어난 것으로 보이지만 아직 통계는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WKTV 뉴스 김윤미입니다.
미국 내 코로나 감염 사태의 재확산에도 불구하고 미국민들의 3명 중에 1명은 팬데믹이 이미 끝났다고 간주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공화당원들은 59%가 팬데믹이 끝났다고 답했으며 무당파들은 27%, 민주당원들은 10%만 팬데믹 종료로 간주했습니다.
미국 내 코로나19 바이러스 신규 감염자들이 하루 평균 10만 명을 넘어서 긴장이 다시 고조되고 있으나 미국민들의 3명 중 1명은 이미 팬데믹이 끝났다고 간주하고 있습니다. 악시오스와 입소스의 설문조사 결과 미국민들의 31%는 팬데믹은 끝났다고 대답했습니다. 아직 다수인 69%는 팬데믹이 끝나지 않았다고 응답했으나 코로나 사태의 위험성을 우려하지 않는 미국민들이 크게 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팬데믹이 끝났다고 간주하는 미국민들의 시각에선 당파별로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공화당원들은 59%나 팬데믹이 끝났다고 규정한 반면 무당파는 27%, 민주당원들은 10%만 팬데믹의 종료로 간주했습니다. 인종별로 백인들은 38%, 히스패닉은 27%, 흑인들은 10%가 팬데믹이 끝났다고 답해 격차를 기록했습니다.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의 55%가 팬데믹이 이미 끝났다고 답해 백신을 맞은 사람들의 22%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어떤 상황을 가장 걱정하느냐는 질문에 대해 미국민들은 14%가 코로나에 감염돼 입원하는 경우를 꼽았고 12%는 코로나로 사망할 수 있음을 걱정해 팬데믹의 위험성을 덜 느끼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에 비해 32%는 감염 확산을, 19%는 백신이나 마스크 의무화 등 제한 조치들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를 걱정하고 있다고 밝혀 최악의 위험보다 생활의 불편함을 더 우려하는 단계에 접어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조사 대상자의 40%는 이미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감염됐었다고 대답했습니다. 미국 내 신규 감염자들은 18일 현재 10만 명을 넘어서 일주일 전에 비해 28% 늘어났습니다. 중증 발병 입원 환자들은 2만 4천여 명으로 18%, 사망자들은 300명으로 14.5% 증가했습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공간. 공간에 대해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공간. 소중한 내 가족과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안전한 공간. 비즈니스 파트너와 함께 미래를 설계할 공간. 그 소중한 공간 건설에 시공부터 완공까지 책임지고 일하는 지붕 사이딩 전문업체 JGL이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공간이 행복할 때까지 버지니아 최고의 지붕 사이딩 전문 종합건설회사 JGL.
JGL 건축회사는 지붕, 사이딩, 인테리어 전문회사로 버지니아와 메릴랜드에서 30년 이상을 해왔습니다. 제 이름 첫 자들을 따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내 이름을 딴 만큼 고객들에게 안전하고 신속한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마음을 다잡기 위해 제 이름을 넣은 것입니다. 처음에는 지붕과 사이딩으로 시작해 현재도 지붕과 사이딩 크루가 제일 많습니다. 실내 인테리어까지 사업을 확장하면서 시공에 관한 전반적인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주방과 욕실 리모델링, 시공을 포함해서 마루 페인팅까지 하고 있습니다. 손님 중에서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운 분이 있었는데 집을 너무 오랫동안 돌보지 못하셔서 집이 진짜 폐가처럼 된 분이 계셨어요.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그 집을 팔아야 하는데 집이 너무 망가져 있어서 제대로 된 가격에 집을 매매할 수가 없으니까 그분을 도와드리기 위해 공사 비용을 할부로 나눠받기로 하고 집 전체 리모델링을 시작했습니다. 주방 벽을 다 허물고 캐비넷도 다 뜯어내고 마루 페인팅까지 실내는 그렇게 대대적인 교체 작업을 했습니다. 집 외부 역시 오랜 기간 관리가 안 된 상태여서 나무 덩굴이며 poison ivy까지 다 제거하느라 일이 엄청 많았죠. 솔직히 처음 집 상태를 확인하고 나서 이게 정말 가능할까 조금은 염려스럽기도 했는데 우리 크루들과 손발이 척척 맞아 아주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 이외에도 타주로 이사를 가면서 몇십 년간 비워둔 집에 대한 의뢰가 들어와 현장을 가봤더니 길 고양이가 어떻게 안에 들어갔는지 고양이 사체가 썩어서 뒹굴고 있고 오래된 집 가구가 방치되어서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심한 악취가 진동을 하는 집도 있었어요. 집을 거의 새로 짓다시피 전체를 리모델링해서 아주 만족스러운 가격을 받고 잘 파신 경우도 있었습니다.
글쎄요, 모든 사람이 다 같겠지만 코로나가 막 시작했을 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건설업체뿐만 아니라 식당, 소매업을 운영하시는 모든 사업자분들이 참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가장 보람이고 있고 기쁜 때는 저희와 손님이 마음이 일치했을 때입니다. 고객을 향한 우리의 순수한 의도를 알아주시고 우리가 한 작업을 고객이 만족해 하실 때 아무래도 가장 기쁘죠. 어떤 고객은 고맙다며 선물 꾸러미를 보내오신 분들도 계셨고 때마다 카드를 보내주시면서 인연을 이어가는 분들도 계십니다. 작업은 다 끝이 났더라도 AS를 철저히 해드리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인연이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나를 믿고 따라준 직원들이 가장 큰 힘이었습니다. 인력이 자산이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일해왔기 때문에 오늘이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한테 오신 고객들 중에 공사 사기를 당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나중에 확인해 보니 시공사 보험이나 라이센스를 잘 확인하지 않으시고 공사를 맡겼다가 나중에 일에 하자가 생겨 연락했더니 연락도 안 되고 회사 자체가 아예 없어버려서 어디다 하소연을 해야 할지 난감해하는 고객들을 여러 보았습니다. 또한 너무 날린 공사를 해놔서 도저히 복구가 불가능한 모조리 다 뜯어내고 처음부터 다시 공사를 해야 하는 케이스도 많았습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큰 돈을 들여 공사를 했을 텐데 정말 안타깝죠. 반드시 General Liability나 Workers' Comp 이 두 개의 보험과 라이센스를 꼭 확인하시고 공사를 맡기시기를 권고드립니다. 특히 Workers' Comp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Workers' Comp이 없으면 인부가 만약에 다쳤을 경우 집주인이 이 병원비를 전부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는 걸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또 한 가지, General Liability는 시공사가 공사를 하다가 사고가 났을 때 커버해주는 보험입니다. 이 두 보험을 꼭 확인하세요. JJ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미국 뉴스를 비롯한 한인사회의 뉴스를 빠르고 정확하게 보도하는 WKTV의 시청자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사업을 맡기셨사오니 이 사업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사업이 되도록 기도하면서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저는 새벽 3시에 일어나 잠깐이라도 기도하고 초심을 잊지 않기 위해서 매일 아침 샤워를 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5시에 제일 먼저 사무실에 출근합니다. 제가 사업을 하는 동안 직원들은 물론 고객들에게도 최선을 다하는 기업이 되도록 다짐합니다. 먼 고국을 떠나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른 미국 땅에서 수고하시는 동포 여러분, 다들 아메리카 드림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모두 화이팅!